한때 청년 선교의 황금어장이라고 불렸던 군선교는 코로나십구의 여파와 시대에 따른 병영문화 변화로 모두 옛말이 됐습니다. 창립 십팔 주년을 맞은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군선교 후원회는 침체된 군선교 현장을 위해 다시 한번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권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군선교 후원회가 침체된 군선교 현장 부흥을 위해 기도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군선교와 사역자들을 후원하기 위해 설립된 예장통합 군선교 후원회는 올해 십팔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에 지난 오일 감사 예배와 함께 정기총회를 진행했습니다. 예배에는 후원회 회원들과 군선교 현장에서 장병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군선교사들이 자리했습니다. 설교를 전한 예장통합 이순창 총회장은 다시 한번 희망을 갖자며 군선교 사역에 헌신하는 이들을 독려했습니다.
군 복음화를 위하여 애쓰시는 귀한 군종 장교 여러분, 이 일을 위하여서 후원하시는 많은 분들, 우리가 일 퍼센트의 희망을 좀 더 가지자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군목이 있다는 것은 어느 나라보다 복된 나라요 축복된 나라인 줄로 이 좋은 기-, 하나님의 기회를 주셨는데 우리가 있을 수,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이어 총회 군선교사회와 남선교회 전국연합회, 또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각 임원들의 대표 기도가 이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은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국군 장병들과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는 군종 목사, 군선교사들을 위해서 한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또 한 회기 동안의 군선교 정책 방향을 브리핑한 군경교정 선교부는 특별히 백칠 회 총회 임원들과의 협력과 군선교사 발굴에 주력할 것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 군선교 업무와 정책 방향도 총회 주제와 함께 그 주제를 잘 녹여서 저희 군선교 현장에 잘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우리 우수 자원을 잘 확보해서 군선교 현장에 지속적으로 군종 목사로 임관할 수 있도록.
총회 임원들의 격려사와 축사에 이어 군선교 후원회 회장 김운성 목사가 환영 인사를 전했습니다. 김 목사는 선교 현장에 열매를 맺기 어려운 시대가 됐다며 후원회의 간절한 기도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나라가 흘러가는 여러 가지 걱정스러운 면을 보면서 이러다가 몇 년 후에 군대 안에 목사님 다 없애자 이런 사람들이 틀림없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의 능력 외에는 선교 현장의 승리의 비결은 없는 줄 믿습니다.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한편 총회 장학위원회는 군 복음화의 사명을 품고 나아가는 열네 명의 군종사관 후보생들에게 각각 장학증서를 수여하고 최근 진급한 군종 목사들에게 축하와 격려를 전했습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